무슨 댄스곡이 두 개나 있어.
응.
마지막에 나 빼는 댄스곡이지. 그리고 무비 댄스곡이 네 개가 댄스곡이야.
무비도
중화가 있네.
아니 형.
이미 다 정해서.
아, 정했어 이미? 근데 왜 물어봐?
아니, 기도 다음 곡만 못 정했어.
그러니까 오프닝에 기도를 하자고? 아니면 New Man 하고 기도해.
아, New Man은 근데 너무 짧아서 안 돼.
아, 형 잠깐만 잠깐만. 형 내가 아, 잘 내가 멜론 쳐볼게.
와우 한다.
비투비 노래가 뭐가 있나?
민혁이 형 보고 있어요 지금? 푸닌 어디 갔어?
혼밥 어때, 혼밥?
형 기도를 두 번째 하고 첫 번째.
화장실 갔어 둘 다. 저 멤버
와우.
아니 왜냐면은 우리가 형 봐봐, 기도가 처음에 누워서 시작하잖아, 그치? 그럼 우리 암전이 돼 있어도
뭐야, 앉아서 시작하니 나 눕는구나.
아니지, 앉아서 시작하네. 나는 근데 그렇게 누구 앞에서 무릎 이렇게 땅에 붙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그래, 그럼 기도 두 번째 할게. 잠깐만, 첫 곡 뭐하지?
그러면 있잖아. 무비랑 라펜을 하고
야, 곡이 많은데.
두 번째 고백으로 등장.
아, 진짜 그래도 되는데. 아니면 아, 그래.
봄날의 기억 등장.
봄날!
어, 그 봄날
좋다!
봄날 등장해서
좋다!
기도를 하자.
띠띠빵빵 하는 거 알지 않아?
이마스크 꼬꼬대.
꼬꼬대.
꼬꼬댁. 이마스코 꼬꼬댁. 봄날 한다 그냥.
봄날의 기도 괜찮네.